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 오늘은 신장투석을 하는 분들을 위한 의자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해봤습니다. 신장투석을 하는 분들 운동해도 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해야 됩니다. 신장투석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단하고 체력을 많이 소모시키는 일이기 때문에 투석을 하지 않는 날에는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월, 수, 금 일주일에 세 번 신장투석을 하신다고 하면 신장투석 하지 않는 날인 화, 목, 토 일주일에 세 번 정도는 첫 번째 유연성, 두 번째 근력운동, 세 번째 유산소 운동을 다양하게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의자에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오늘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자, 양손을 앞으로 쭉 모아주시고요. 천천히 양팔을 옆으로 쭉 벌려주시는 거예요. 가슴을 여는 동작을 통해서 숨을 좀 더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가슴 앞부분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하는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양손 앞으로 다시 갖다 주시고 천천히 머리 위로 만세하면서 원을 그리고 돌아오는 겁니다. 머리 위로 만세하면서 돌아오고 둘, 셋. 동작을 천천히 하되 원을 크게 그려서 몸의 구석구석 평소에 잘 쓰지 않는 근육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동작을 천천히 하되 크게 해주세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 양손 머리 뒤로 깍지. 어깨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앞으로 이렇게 어깨 앞으로 자세를 취해 주셔도 되고요. 가능하신 분들은 가슴을 열기 위해서 목 뒤로 깍지 해주세요. 이런 자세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상체가 펴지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발 바닥에 딱 힘을, 붙이는 힘을 딱 주세요. 자, 무릎이, 다리가 힘이 부족하신 분들은 다리가 이렇게 안으로 모아지거나 바깥으로 늘어나거나, 자, 저처럼 이렇게 딱 다리에도 힘을 잘 주시고 오른쪽 회전, 왼쪽 회전. 숨 들이쉬고 후 하면서 회전, 숨 들이쉬고 후 하면서 회전. 이렇게 호흡과 함께 운동을 하게 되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현기증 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반드시 쉬었다가 해주시면 됩니다. 몸통 회전. 양쪽 다리 딱 고정해 놓으셨죠? 고정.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저는 지금 의자 끝에 조금 나와서 앉았어요. 의자에 깊숙이 앉는 것이 아니고요. 앞으로 나왔어요. 앞으로 나와서 딱 바르게 앉다 보면 자연스럽게 허리가 이렇게 적당하게 펴지는 바른 자세가 됩니다. 의자에 걸터 앉지 마시고, 자, 일으켜 세워서 이번에는 자, 양손 앞으로 나란히 하는 거, 나란히, 나란히. 자, 나란히 한 상태에서 앞으로 쭉 갔다가 올게요. 자, 다리 힘이 부족하면 많이 못 갑니다. 내 몸에 유연성이 부족하면 많이 못 갑니다. 자, 그래서 저는 다리가 약한 분들한테 이 동작을 시킵니다. 이렇게 동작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다리에 힘을 주는 자세를 하게 되는 거예요. 천천히 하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서 버텨볼까요? 하나, 팔도 벌써 무겁죠? 팔도 무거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신장투석하게 되면 체력 소모가 많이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평소에 기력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시는 분들은 근력도 많이 떨어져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체력도 같이 받쳐주는 거라서 힘든 그런 신장투석 과정을 잘 견뎌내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을 강조하는 거고, 주의사항은 절대 무리하시면은 안 돼요. 운동을 좀 해봤는데 아, 내가 좀 무리가 된다라고 느끼는 게 운동하고 나서 한두 시간 후에 느껴질 수 있고, 다음날 좀 심하게 근육통이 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운동을 하루 이틀 쉬어주고, 운동을 아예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삼 일째 때부터는 다시 운동을 시작하시되 운동 강도를 낮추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꾸준히 할 수 있는 운동 강도를 찾으셔서 격일로 하루 운동하고 하루 쉬고, 하루 운동하고 하루 쉬고 이렇게 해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자, 양손 앞으로 해서 체중 쭉 앞으로 갔죠. 일어나서 허리 펴는 것까지. 자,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거는 굉장히 좋은 하체 근력 단련할 수 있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하면 되냐? 오, 많이 할수록 좋아요. 하실 수 있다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대신에 각자의 능력이 있으니까 한 번 할 때 열 개씩 해서 삼 세트, 한 번 할 때 스무 개씩 해서 삼 세트 점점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앉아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에요. 자, 양손을 이렇게 앞으로 딱 모아주시고 이제 앞으로 나오셔서 양쪽 무릎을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 몸통에도 튼튼하게 단련이 되면서 횟수를 반복하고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하면 아주 좋은 앉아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자, 양쪽 열 개씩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조금 운동량이 부족하다 그러면 열 개씩 했죠. 열다섯 개씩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조금 빨리. 다리가 이렇게 들어 올리는 힘이 사실은 좀 약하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몸이 뒤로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되면 아, 내가 다리 들어 올리는 힘이 부족하구나, 지금 몸통의 힘이 부족하구나 느끼셔야 돼요. 조금 횟수는 줄이되 자세는 반듯하게 해서 무릎을 올리는 높이도 조금 낮추되 자세를 바르게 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운동을 하면서 점차 늘려나가시면 돼요.
네. 자, 오늘 이렇게 신장투석 하시는 분들에게 유용한 운동을 제가 같이 해드렸고요. 앞으로도 바닥에 누워서 할 수 있는 운동, 서서 할 수 있는 운동, 여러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하실 수 있는 운동들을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제 영상 구독 눌러주시고 앞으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기 올라와 있는 네이버 카페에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정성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봄찬 시니어케어는 이천십팔 년부터 운영하고 있는 시니어 헬스케어 업체입니다. 가정으로 찾아가서 운동을 도와드리기도 하고요. 가정으로 요양보호사 선생님을 또 모셔, 모셔서 신체활동이나 일상생활을 도와드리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물리치료사나 작업치료사 출신 선생님이 가정으로 방문해서 가정에 이제 뭐 낙상 예방이나 활동하시기에 더 유리할 수 있게끔 가정 환경 수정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 론칭한 병원 동행 서비스가 있는데요. 간호사나 물리치료사 선생님이 또 신장 투석으로 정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하시는 과정을 저희가 함께 하면서 보다 전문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병원 동행 서비스가 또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